너무 지나간다. 이거 우리 몇판해 보고, 안되 겠다 싶 으면 그냥 야, 한국 맵 이나 하자. 원래 하던 대로 스스이크 I'm a l ready. Picking. I'm ready. 일단 부비트를 먹고. They're here. Officer down. o w n p c e e d w i o f f i c e r down. 마지막 남았어. Okay. 부비트를 확인. Pick the door. 에오... 야, what the fuck? I'm sorry. a t t h e 가 m c k i n g Nope. n o 으면 Nope. Nope. n o 아 e Nope. n 안되 e n o p 이거 이게 이게 이거야말로 시행착오지. 바디캠 켜주시고요. 오케이. 한번 레디. 어 바디캠이 진짜 중요해요. 음, 오박사가 지금 확인 중이니까 지금 파이 하고 들어갑니다. Get 아, down, h a n This is the boy. Hands up. 1 번, 2번 올라오고, 3 번, 4번 따라 올라오면서 체포해만. Stay still. My m 는스 is here. Oh, you might know her. Report to you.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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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리안 h a n d 왼쪽 세요한 명이. 네. 네. 오른쪽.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클리어. 체포제가하겠습니다 done. l i e d up and ready to 보 Get your hands, Get your hands me. Me. Oh my god. Okay. Get y 스업 오케이, 스업 이번 레디. 투 하이 그라운드. 피킹 도어를 해 주면 오박사가 체크업 해준대오비트이트문 개방. 아, 왼쪽 서스펙트 오른쪽 문 열고 들어갔으문다 열려 있는 상황. 오케이. Okay. 문 닫고 오. 어. 오른쪽 so 오른쪽 down. 문에 있어요. 오른쪽 문 바로 뒤에 있어요. 오케이. Okay. 왼쪽 클리어 일단 그 왼쪽 찍으면서 들어갈 테니까 엉클 토드가 들어가면서 저서스펙트봐 주세요. 네. 오케이. 잠깐 무브 무브. 정으로 들어가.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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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오케이. 다음 몸까지 okay. 어, 뭐 라쿤맨 포인트 잡아줘. 플래시뱅 내가 요번에 던질게. 플래시뱅 레디. 피킹해서 부비트를 확인줘. 안 보여. 아 어, 오박사가 체크하고 있었어 라쿤맨. 어내체크 플래시뱅 레디. 플래시뱅 아웃 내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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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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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스펙트. 정면 찍어줘. 아 이거 오른쪽 코너 찍었어야 되데 서스펙트 다운. 리포트, 에브라스까지 확보 어, 체 everyone is to go to check check c h e c 왼쪽은 야외로 나가는 문이니까 그냥 나옵니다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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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p u 펙 your n d s in t h a i a 에 왼쪽 뚫려 있는 문으로 도주. 문 닫았음. 오케이. Okay. 오른쪽 찍고 들어갑니다. 무빙 무빙. 테이저. 테이저. 자, 조 왼쪽에 계단, 계단 파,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계단 보는 중. 만 보여 봐 주세요. 오케이. 착각요. 오 Get your hands off me. 오케이, okay. 불포 oh okay. 완료. 네, 그러면은 이쪽 문으로 스타 업. 오케이, 스택 업. y o 레디. e ready? 문... 픽. 부비트 확인 안되고 쭉 들어갑니다. 문 개방. m o v 벤 i 벤 n o w 오른쪽으로 스택 업. 내부에 발소리 들려요. 조금만 그... 스페이스 줘주세요 네, 너무 안움직여 져서. 빅토르. 비트랩 이게 비트랩없문 개방. 무벤무벤무벤서스펙트 oh, yeah. right. 도주. 한 명은 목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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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둘다 항복 오른쪽 문도 열려 있어요. 문 닫고. 오케이. Okay. 물어 테이저. 오. 테이저 먹여 놓을게 uh. 그냥. 오른쪽, 오른쪽은... 그... 원맨 스페이스 없어요 로직님이 쭉 들어가면서 왼쪽 찍으면서 들어가면 돼요 네 아, 이거 아, 지금 얘네들이 어? 막고 있어서 못 들어가, 이거... 얘네들 움직이게 만들어주세요, 예, 네, 그런 식으로 네한명 체포해주세요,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카피 제가 체포하겠 어, 이거 문 닫으면 제가 다시 일어날 수도... 예. 네, 오픈되고 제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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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얘네들... ㅋㅋㅋㅋㅋㅋㅋㅋㅋ <laughs> <laughs> 뭐야? 얘, 얘 <laughs> 예, 예, 밀어냈어 주니어버렸어, <laughs> 어 치웠어 치웠어 따라오는 2번이 서스펙트 봐주시고 제가 왼쪽 찍으면서 들어 t o 요 오케이 오케이 무나 Move in, move in, move in. Draw a kill. I n see them. Police, h 들어 d s u 룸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일단은 픽도어에서 부비 트 k 없고 문 개방 오케이 okay. 좋아요 자 왼쪽으로 a y 문 피킹. 부비트 a 확인. 부비트 o k 없어요? 오케이 okay. 여기 어, 앞에 문 열려있고 앞에 안보 k 어안 보이면은 이거 오, 저기 라면님이 플래시뱅 레디 해주세요. 오케이. 오박사 o 저기 뒤로 와줘. 뒤로 와줘. 라코맨 뒤로 가죠 문 개방 오케이 플래시 아웃. 왼쪽으로 찌르면서 들어갑니다 무빙 오케이 오른쪽으로 찍게 핸드 어 있음 핸 어디든 볼수 있음 문 열려있구요 팔을 오케이. 오케이 왼쪽 파이 왼쪽 파이 제가할까요 일단은 왼쪽 클리어 오케이 일단 오른쪽에 아무것도 어, 오른쪽은 남. 네, 왼쪽으로 찌그러면서 문, 들어갑니다. 문, 문 때문에 시간 네. 안 나요. 네, 예, 예, 예. 와 무벤. 네, 얘, 얘, 얘. 오케이, 오른쪽. 무벤, 무벤, 무벤. 상자 뒤까지 클리어. 오른쪽에... 자, 그러면 네. 체포 해주세요. 네. 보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뒤, 뒤 후방 경계해주는 사람이. 응, 내가, 내가 못 보고 네. 있어. 무벤. 체포할게요. We got 네. 와, 근데 여기도 되게 어려운 이구나 X자 문 우리 2층부터 해야 되네. 2층 그러면 돼. 네 그러면 다시 돌아가. 네. 동선 단계 되니까 다시 들어갈게. 그래. 이러면 이제 오 박사가 먼저 들어가야지. 오케이. 모빌 모빌 모빌. 정면 봐줘자 그럼 왼쪽부터 보고 들어갑니다. 제가 다시 포인트 가져갈게요. 여기 오른쪽 홀웨이. 오른쪽에 방 들어있고요. off, Mr. 들어갑니다 Move in. t h 클리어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o u n o n o n t h i s is t h e p o l i c e h a n d s u p 오른쪽, 네, 오른쪽 3,4번 화장실 아, 아, 체크 요망 h e c k I'm going to check. I'm going to check. I'm going to 나 h e 고 k I'm going to check. I'm g o i 여기 왼쪽으로 붙어가지고 요거 그거 하, 플래시뱅 던지고 들어갈게요 피커 해주시면 제가 볼때 네. 뽑겠습니다 문 피킹 플래시뱅 준비됐습니다 어. 일단 문 닫혀있어요 문 피킹 여기 들어 어...있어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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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네그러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제가 자르고 들어갑니다 갑니네 자르고 문 열어주세요 제가 살짝... 이쪽 오른쪽 짤게요 제가 문 열어주세요 어, 우리 플래시뱅 던지고 들어갈 거야. Okay. 그럼 내가 플래시뱅 던질게. 아니 아니나나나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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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두개다두개다 아, 어, 어, 던져. 두개다 던져. 다 던져. 그러면. 문 개방. 아, I can hear. l s go u t 진 Go in. Put your oh shit. I'm sorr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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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플래시뱅 두개 던지고 들어갈게. 오케이. Okay. 스택업 해 주시고. 아, 네, 스택업 r a d 어요 s Picking d o o 아, 여기도 당, 마찬가지로 잠겼어요. 이번 3번이 던져주고. 연락됐고 Okay. 패킹 합니다. 아, 잠시만 아직. 아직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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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a 아직 들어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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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비 재정비 들어가지마 문 경계 오케이 다시 한번더 오케이 시뱅블시뱅 레디 블래시뱅 아웃 아웃 진 g 왼쪽 찍어주고 오른쪽 찍어주고 오케이 없는데 두개 없는데 네 오케이 없는 데두개넣네 없는 데네개 썼네 피킹 합니다 오케이 부비트를 확인 안 되고. 문 개방 가해주고 침대 너무 안보여 진입 무인 이 들어가 들어가 서스틱트한 보고있습니다 네 체크 저 체포해주세요 정면 정면 체크 어우 야야야야 아뇨 거기 제가 보고있어 남현님 아 그래 오케이 체포됐고요룸 클리어 됐나요? 네, 브룬 클리어. 네, 그럼 나갑니다. 오케이. Okay. 여기는 다시 돌아갈게요. 어, 깜짝이야. 씨나 사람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씨. <야. 웃음> 아, 나 진짜 식스. <laughs> 아, <나도> 깜짝 놀랬네. <laughs> 피킹. 불빛트로 <laughs> 확인 안 되고. 문 왼쪽 클리어? 왼쪽에 아무도 없어. 문 개방. 진입. <laughs> Drop your weapon! 오케이 들어 r a w it. 아 k a y d 아 a w it. Okay, 어 r a w it. Okay, d r a 살 it. 어 살살 맞 d 어 a w it. Okay, draw it. Okay, d r a 뭐야 화장실 여기 draw it. Okay, draw it. Okay, draw it. Okay, draw it. o 이 a y draw it. Okay, draw it. o k 자, 피킹 도어 합니다. 자, 스택업 상... 해주세요. 야나 이거 뒤지 스택업 음, 해주세요. 뭐야 이거? 네. 나와, 나와, 나와. 에어 응. 오케이. 레디? 레디. 레디. 인트로 확인 안되고. 문 개방. 어, 안에, 안에 소리, 소리 들려요? 네, 들어갑니다. 네. p u 다 down! 오이, oh, 나샷 어우 야얘 너무 그로테스크하게 죽었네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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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목이 꺾였어 <laughs> 자 그러면 야외로 나갑니다 이제 오케이 okay. 일단은 오른쪽에 창문 오케이 오네저 이쪽에서 째고 있을게요 피킹 도어 오른쪽 클리어 right. 오른쪽 안 보인 오른쪽 클리어 오 쪽에 안보여고 음. 있는 애는 없어? 문 개방 진입 오케이 okay. 어나 oh, 마지막. Okay. Okay. I'm over 어. y okay. okay. 네, 아. okay. <laughs> <체포 완료. 웃음> 이 u p o l hands h e h e i c a n s e 스타카. 스타 스타카. 도어. 위스타안 보이고 이쪽에 스고 있는 사람 없고. 카 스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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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내가 해봤네. 내가 4번이에요 응. 진입 진입 내가 4번 이타카스타스타스타 open door open door open o p e n door open door open door 내가 4번 door open door open d 는 o r open door o 이 e n door open door 번 p e n door 번 p e n door open door o 이렇게 부서진 벽으로 진입. 이 왼쪽에는 왼쪽은 뚫려 있는 공간 있어요 여기. Drop y 오오서스펙한 오른쪽 보였어요 오른쪽으로 도주. 안쪽에, 건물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총 들고 있는 서스펙트 테이저 제 앞. 오케이. 오케이. 안쪽으로 파이하면서 들어갈게요. 네. 방문으로 도주 중인 서스펙트 테이저. I'm out Get on the ground! Okay. Down on your knees! Police! Hands up! 예, yeah, 계속 Police, 서스펙트 째주세요. 파이 네. 하면서 네. 들어갈게요. 오케이. 보고있어, 보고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그, 아무 없음 그, 아무, 아무도 없어요? o k a 준비되셨면잡아주 준비됐어요? 네, yeah, 진입진저 진입. 문쪽으로 okay. 들어갑니다. 위에 봐주세요, 위에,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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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케이. 라쿤맨 선도 잡아주시고. c o 오케이. this one secure. 스텝 한번 f u this is 기까지 오케이. 1번, 2번, 1번, 2번만 올라가고 막으면 포인트. 아, 네, okay. 3번, 4번은 올라감 봐. 뒤에서. 무오른쪽에문 열려 있어? 문 틀어 없어? 문 앞에 있으면 뒤져문 okay. 개방. 진입. 두 명만 들어가는 거예요. Room c l e 오케이. 구비 트레비스. 해제 후에 들어갑니다. 잘... 해제 완료 알려진 나오셔야 돼요. 왜요? 거기 왜요? 바로, 바로 앞에 네. 문 있어요. 자, 문. 오른쪽으로 쓸까? 네. 제가 제가 채고 있을게요. 문 피킹. 오케이. Okay. 고비트를 확인 안 되고. 어 아무 아무도 안 보여요. 문 개방. 파잉. Okay. 진입. 오케이. Okay. 들어가고. 들어가고. Okay. 아, 여기 아까 다 네. 확인했어. 자 그러면 동굴 okay. 입구 앞으로 전부 다쏠 거. 자 그럼 매거진. 오케이. 빨 4번 레디. 2번. 그럼 이제 천천히 들어갑니다. 정면에 나무 문 하나. 위쪽에 빈 공간 살짝 있으니까 여기다가 플래시뱅 던지고 들어갑니다. 일단 피킹 해서 그거 확인부터. 음. 저는 사실 어, 크로스에서 네. 던질게요. 네. 일단 피킹부터 해주시고 피킹 하고 아. 2번 산분이 던지는 거죠? 네. 그럼 그러면 음. 왼쪽으로 던질게요. 왼쪽 아, 왼쪽 일단은 확인 안 되고 부비트랩 확인 안 됨. 빨리 준비. 올 플래시맨 레디. 아 던졌다. 아이. 빨리 빼라. 그냥 spin, 들어가. 목이 확인, 목이 확인. 신중하게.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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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부 확인 중. 내부 확인. 중. 체포 요망, <laughs> 야, 봐주세요, 체포 요망. 나 하나 봐 주세요. 체포하게. 그리어고요 <목소리> <목소리> 이거 플래시라이트 총에 플래시라이트 있는 사람이 포인트 잡아야 돼요. 나 레이저. <목소리> 오른쪽 벽으로 붙어 주세요. 제가 왼쪽 벽 붙을게요. 오케이. Okay. 오, 잠깐, 들어갑니다. 잠깐, 잠깐. 현재까지 안 보이. 오른쪽 문 네, 계속 왠, 봐주시고. 왠. 네. 전 지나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문째고 있을게요, 봄 내가. 네. 나머지 분들은 저한테 붙어주세요. 오케이. 잠깐만. 이거 이거 내가 내 먼저 들어. 이번 레디. 안쪽 네, 내부까지 클리어. 레스큐 지금 안된 거예요. 어디 한명뛴 거예요. 이거 뛴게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리포트 하면 안한거 같아. <목소리도> 어 여기 서스펙트 있다. 도 망쳤네. 도망쳤었네. 리스트레인 할게요. 네. 케이 제발. Get, <목소리도> <목소리도> oh, yeah, get your hands off. 아. 온더도 <목소리도> 막아야 아. 막세. <목소리도> 아, 뭐야? 디추레이즈 하면 안 되는 건가? 아, 됐다. 아, 아, 됐어. 됐어. 아이. 온더도 망은거 아니야? 그러니도 많은 거야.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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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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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하 에이 에이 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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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이 에이 이 안 내부를 완전히 아니까.